자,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부산 아이파크가 작년부터 이 과거의 영광을 되찾겠다 이런 의지로 과거 유니폼 복원 프로젝트를 가동 중입니다.
네.
올해도 어김없이 로얄즈 시절을 모티브 삼아서 창단 45주년 스페셜 유니폼을 내놨습니다. 저희가 입고 있는 바로 이 유니폼입니다. 이 엠블럼 자체가 지금 예, 예전에 아마 땡땡 위키를 보시면 이걸 보실 수 있을 텐데 1997년 트리플 크라운, 라피도컵, 아디다스컵, 프로스펙스컵 우승을 이끌었을 당시의 유니폼을 형상화한 겁니다.
다르죠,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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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기자 입는 그 유니폼 보면 알겠지만 그러니까 그 파란색이 이 TV로 보는 거랑 실제로 보는 거 약간 다릅니다.
근데 이뻐요, 진짜.
근데 둘 다 이뻐요, 이뻐.
진짜요. 예.
그대로 재현을 했습니다.
여기 노란 색깔도 그렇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유니폼 제작 당시 1997년 실물 유니폼을 직접 공수해 와서 미즈노와 함께 직접 비교해 가면서 색깔, 내 칼라, 소매, 폰트 같은 디테일한 부분도 재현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다고 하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
개인적으로는 제가 오늘 특별히 또 입고 왔는데 올해 부산 원정킷, 네, 이 해운대 색깔, 네, 하늘색 시원시원한 느낌을 줘서 개인적으로는 좀 선호하는데 이번 스페셜 유니폼도 굉장히 청량감을 줍니다.
아 시원해. 보기만 해도 지금. 네.
보는 것도 그렇지만 실제로 차장 기자도 입어보니까 좀 시원한 느낌을 옆에서 보니까 받을 수 있고요.
요새 또 레트로 유행이잖아요.
그렇죠.
네, 정말 레트로한 감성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네, 뒤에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산 레전드죠. 하석주, 김주성, 네, 정재권
아, 97년이 부산 축구의 거의 정점이라고 봐야 되겠죠.
황금기였죠.
네.
네 칼라를 보시면 흰색과 노란색 라인도 1997년 유니폼 그대로 네, 구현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진짜요. 예. 굉장히 꼼꼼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네, 허리 부분을 보시면 해운대 아이파크의 디자인도 잘 녹여낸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엠블럼입니다.
아,
로얄즈 엠블럼과 부산 아이파크의 방패 엠블럼을,
그렇죠. 이 위에는 로얄즈, 밑에는 이 부산 아이파크의 엠블럼.
그렇죠. 이 두 개를 조합을 해서 새로운 로얄즈 스페셜 엠블럼이 탄생을 했습니다.
아, 공을 굉장히 많이 들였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프랑스의 베르사유, 그리고 이탈리아의 베네치아 이런 팀들이 요새 그 유니폼을 이쁘게 만들어서 네, 화제를 모으는데 그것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럭셔리한 유니폼이 탄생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 목 뒷부분과 소매 등부 한번 보여주시죠.
네.
보시면은 이 폰트의 변화를 줘서요. 이 예전의 느낌을 살린 것도 포인트입니다.
네.
허리 부분에 지금의 퍼스트 키트과 세컨 키트과 마찬가지로 45주년 스페셜 패치를 부착할 수 있으니까요. 패치도 구매하시면 유니폼 완성도를 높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온라인 pre-order 기간은 9월 2일 월요일부터 5일 목요일까지고요. 부산 아이파크 온라인 스토어에서만 진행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번 주말 펼쳐지는 K리그1 29라운드 저희가 꼼꼼하게 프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경기 31일 오후 7시 울산 문수경기장에서 열리는 울산과 포항 동해안더비입니다.
네, 어쩌다 보니까 코리아컵, 구 FA컵이죠. 네, 결승전 전초전이 됐습니다.
그러네요. 네.
네, 두 팀은 28일 나란히 코리아컵 준결승에서 각자 홈에서 2차전을 치렀고 울산은 광주를 꺾었고 포항은 제주를 꺾으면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뭐 11월 30일에 결승전이 예정이 돼 있는데 그보다 약 3달 앞두고 올 시즌 세 번째 동해안 더비를 치르게 됩니다. 현재 흐름은 울산이 조금 더 낫습니다. 네, 광주와 코리아컵 치르는 사이에 또 광주를 만나서 네, 이 리그에서 1대0 승리하면서 분위기를 좀 반등을 했고요.
3연전이었죠.
반면에 포항은 리그 4연패, 네, 박태하 감독 체제에서 올 시즌 최대 위기를 맞았다는 그런 평가입니다. 뭐 코리아컵에서 결승에 진출하긴 했지만 최근에 4경기 모두 1대2 스코어로 패하는 집중력이 조금 떨어졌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두 팀이 파이널 A 그룹에 진출하면 그 전에 한 번 더 맞붙겠지만 일단은 올 시즌 동해안 더비 세 번째 동해안 더비에서는 어느 팀이 이길지 이날 경기를 통해서 나타날 것 같은데요. 지금 스쿼드 상태를 보면 울산은 김영권, 이청용이 지금 부상에서 돌아오고 야고의 득점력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스쿼드 운영에 확실히 숨통이 트인 것 같습니다.
야구가 크죠.
네, 야고가 최근에 3경기 연속 컵 포함 공격 포인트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주민규는 퇴장 징계로 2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았는데 포항전까지는 빠집니다.
이날까지.
네, 포항도 간판 공격수 이호재가 사실상 시즌아웃 부상을 당한 상황이라 두 거대 스트라이커의 만남을 이번에 볼 수 없다는 점은 좀 아쉬운 대목입니다. 울산은 광주전에서 뛰지 않은 야고를 앞세울 것으로 보이고요. 광주전에서 뭐 김영권이라던가 이명재, 정우영, 고승범, 윤일록, 엄원상 이렇게 주전급 다수를 투입했기 때문에 에너지 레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적절한 로테이션은 불가피해 보이고요. 루빅손, 보야니치 선발 투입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황석호는 컨디션 난조를 좀 보이고 있고요. 포항은 이호재 외에도 이동희가 장기 부상 중인데요. 그 외에 신광훈이 퇴장 징계로 동해안 더비에 뛸 수 없습니다. 이 자리는 아무래도 어정원, 지금 코리아컵 결승 진출의 주역이고 최근에 인기가 상당히 높은 선수인데 어정원이 풀백 포지션에 다시 나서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요. 조르지의 경우 최근 엔트리에 들지 못하고 있는데 큰 부상은 아닌 걸로 확인이 됩니다. 네, 키 플레이어는 울산 야고, 포항 안재준으로 하겠습니다. 야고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최근 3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 서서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요. 안재준은 코리안컵을 통해서 데뷔골을 넣으면서 이호재가 빠진 포항 공격에 새로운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경기는 오후 7시 30분 대팍에서 열리는 대구와 인천전입니다.
또 멸망전입니다. 이거 매 라운드마다 지금 올 시즌 강등권 팀이 지금 5팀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매 라운드 멸망전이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인천은 3연속 멸망전 하고 있는데요.
그러네요. 네.
대구는 지난 라운드에서 포항에 2대1 승리를 거두면서 2연승에 성공. 단숨에 강등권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대구가 이긴 두 경기를 보면 점유율과 슈팅수 모두 상대에게 밀리고 얻은 승리라는 점에서 묘한 기시감이 좀 있습니다. 박창현 감독 부임 후에는 이 능동적인 축구로 탈바꿈을 했잖아요. 초반 이후에 좀 무승 행진이 길어지고 또 좋았던 선수들, 젊은 선수들이 또 주춤했거든요.
네.
다시 수비를 두텁게 하고 세징야 중심의 공격 축구로 이제 바뀌었고 그러면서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결론은 세징야다.
네.
네. <laughs>
대구는 지금 까이오 선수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자리 잡으면서 확실히 수비가 좋아졌고요. K3에서 온 선수인데 참 좋아요. 네. 포항전에서 득점도 했고요. 물론 오승훈이 포항전에서 약간 흔들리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결정적인 선방도 많이 해주면서 수비의 안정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지금 공격의 고민은 세징야 정친 사이에서 역할을 해줄 이 나머지 한 자리인데 지금 바셀루스, 고재현, 에드가, 이탈로 이 선수들이 골고루 기회를 받고 있는데 다 아쉽습니다. 이 중에 누구라도 좀 제 몫을 해줄 경우에 대구의 공격은 지금보다 올라갈 수 있거든요. 박창현 감독의 고민이 지금 큰 상황인데 일단은 전체적으로 스쿼드에 이렇다 할 부상자는 없다고 합니다.
네.
인천 2연패에 빠졌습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이게 다 멸망전 승점 6점짜리 경기였기 때문에 이 2연패는 데미지가 상당히 좀 컸어요. 대전에 이어서 전북에도 졌는데 물론 내용은 좋았습니다. 대전전도 밀어붙였고요. 전북전도 내용면에서는 인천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지금 무엇보다 이 결과가 중요한 시기잖아요. 최현 감독의 고민이 큰데 역시 관건은 결정력입니다. 인천이 지난 두 경기에서 딱 한 골 넣었는데 기대 득점당 득점값이 0.49. 그러니까 한 골도 넣지 못해서 빵인 제주를 제외하고는 가장 낮아요. 지난 전북전에서도 제르소의 속도를 활용한 공격을 했지만 크게 위력적이진 않았습니다. 무고사도 지난 전북전 슈팅 시도가 단 한 개밖에 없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김보섭, 박승호, 김성민 등이 번갈아 오른쪽에 서고 있지만 이 자리가 전체적으로 고민이 되면서 공격력도 좀 낮아지는 모습이고 일단 인천은 지난 경기에도 나서지 못했던 델브리지, 이범수 정도만이 뛸 수 없는 상태고요. 결국 지난 전북전과 비슷한 스쿼드로 경기에 나설 공산이 큽니다. 올 시즌 두 번의 맞대결에서 모두 비겼습니다. 최근 6번으로 범위를 넓혀도 1승 4무 1패, 굉장히 팽팽했거든요. 두 팀 모두 이 6경기에서 홈에서는 지지 않았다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인천이 올 시즌 홈보다는 원정에서 훨씬 강했다는 점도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두 팀 모두 올 시즌 29골 기록 중이거든요. 대구가 20골, 인천이 23골이 다 후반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후반 득점 비율이 훨씬 높은 팀이기 때문에 승부처는 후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에서는 역시 세징야, 인천에서는 이 국대 풀백이 됐죠. 최우진 선수 키플레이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9월 1일 경기로 가겠습니다. 오후 6시 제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제주와 김천의 경기입니다.
네, 하위권과 멀어지길 바라는 8위 제주와 다시 선두로 올라가길 바라는 4위 김천에 물러설 수 없는 한판입니다. 제주 흐름 좋지 않습니다. 최근 3연패, 그리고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 승점을 많이 잃었습니다. 역시 문제는 득점력입니다. 앞서서 천 기자가 인천 얘기했는데 제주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최근 5경기에서 단 한 골, 8월에 득점이 없는 유일한 팀이고요. 유일한 0점대 득점률을 기록하고 있는 팀입니다. 최근 5경기에서 기대 득점이 5.01인데 그러니까 적어도 한 5골 정도는 넣어야 되는 상황인데 슈팅 59개로 단 한 골에 그쳤습니다. 여전히 최다 득점자가 4골을 넣은 수비수 안태현일 정도로 득점이 잘 나오지 않고 있고요.
기회를 못 만드는 건 아니네요.
네, 그 다른 지표를 봐도 뭐 키패스나 공격 진영 패스를 봐도 상위권에 있는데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되지 않는 문제. 뭐 코리아컵 준결승에서 두 경기 3골을 넣긴 했지만 아무래도 중요한 건 리그 득점이라는 점.
맞습니다.
네, 여기에 헤이스가 지난 수원FC전 퇴장으로 두 경기 출장 정지를 받았고요. 그리고 여름에 야심차게 영입한 남태희가 지난 포항전에서 허벅지를 만지면서 일찍 교체가 됐거든요. 출전이 미지수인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든지 난관을 헤쳐가야 됩니다. 제주가 기대하는 부분은 아마도 김천의 수비진이 최근에 상대한 팀들에 비해서 최근 불안하다는 건데요. 김천은 최근 3경기에서 모두 멀티 실점 총 7골을 헌납하면서 승점 1점 획득에 그쳤습니다. 뭐 선두를 달리다가 4위까지 내려선 이유인데 7월 전역자들이 발생할 때만 해도 전역 공백이 별로 없네 라고 느껴졌지만 아무래도 전반기에 안정감을 유지하는데 최근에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골키퍼뿐만 아니고 최근에 미들맨이죠. 박승욱마저 허무한 자책골을 내줬습니다.
맞아요.
2대0으로 이기다 2대2로 비긴 대전전이 주는 데미지는 클 수밖에 없고요. 다만 김천은 주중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제주전을 대비했습니다. 반면 제주는 포항 원정에 다녀왔는데 포항 가는 데에만 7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거의 뭐 동남아 원정길 오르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고 주전급 상당수가 포항전에 나선 만큼 이 김천전 후반에도 체력을 얼마나 유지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제주가 기대하는 건 홈발, 홈 2점인데요. 가장 최근 인천에 패하기 전에서 홈에서 4연승을 기록을 했고요. 다만 올 시즌 두 번의 맞대결에선 김천이 2대0과 1대0 스코어로 승리를 했습니다. 네, 키플레이어는 제주 구자철, 김천은 박승욱으로 하겠습니다. 구자철은 부상에서 갓 돌아와서 뭐 얼마나 활약을 할지 경기에 뛸 수 있을지는 미지수지만 일단 경기에 나선다면 분명 팀 분위기를 바꿀 묵직한 무게감을 보여줘야 되고요. 박승욱은 스스로 최근 아쉬운 모습을 떨쳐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번째 경기는 오후 7시 대전 월드컵에서 열리는 대전과 광주전입니다.
대전은 지난 김천 원정에서 극적인 2대2 무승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무패를 지금 4경기로 늘렸습니다. 대전의 끈적함 지금 놀라울 정도인데요. 김천전에서도 뭐 전반은 완전히 거의 뭐 one side 게임에 가까울 정도로 밀렸고 이거 쉽게 쫓아갈 수 없는 흐름이라고 봤는데 기어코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거든요. 지난 인천전에서도 내용에서는 완벽히 밀렸는데 원더골과 상대 실수 더해서 승리를 가져갔고요. 그러니까 지금 대전이 사실상 재창단 수준의 변화를 택하고도 전체적인 팀 스피릿이나 뭐 케미 자체는 확실히 빠르게 자리 잡은 것 같아요.
맞아요.
경기를 봐도 의지 자체는 크게 느껴지거든요. 지금 비길 경기 이기고 질 경기를 비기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음.
하지만 경기력은 분명히 개선이 필요한 게 특히 공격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구텍 김승대에 이어서 지금 김인균까지 복귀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공격진은 이제 거의 완전체라고 봐도 되거든요. 황선홍 감독 이제부터 무언가를 좀 보여줘야 하는 시점입니다. 여기에 수비진에서도 안토니 지난주 B팀 경기를 소화하면서 복귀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
이제 이준규, 신상은, 아론, 박진성, 강윤성 정도로 제외하고는 완전체가 되어가고 있는 대전입니다. 광주는 주중 코리아컵 2차전에서 울산에 2대2로 비기면서 결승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광주 이날도 사실상 2진급 내보내고 내용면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였지만 아쉽게 역전에는 실패를 했거든요.
네.
일단 로테이션을 통해서 체력적인 부담은 좀 분명히 덜어난 상태긴 한데 바꿔야 될 건 분위기입니다. 광주는 지금 연승을 달리다가 리그 기준으로 2연패에 빠졌는데 사실 지난 울산과의 주말 리그 경기 저 직접 갔다 왔지만 굉장히 좋은 경기를 했어요.
음.
결과적으로 패했거든요. 이정효 감독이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그 한 끗, 이 한 끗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울산전 패배로 파이널 A행에 대한 가능성이 좀 다소 낮아졌는데 그래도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는 게 지금 이정효 감독의 생각이고 실제 코리아컵도 그랬고요. 또 앞으로 있을 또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도 여기에 집중하기보다는 리그에 초점을 맞추 운영을 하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음.
일단 광주는 울산과의 리그 경기에서 나섰던 선수들이 그대로 나설 공산이 커 보입니다. 이정효 감독 이야기한 대로 이 엄지성의 공백 좀 느껴지고 있거든요. 공격 쪽에서 어떻게 실마리를 찾고 어떻게 마무리를 할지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앞선 이 두 번의 맞대결에서 1승 1패로 팽팽했습니다. 사실 이민성 감독 체제에서는 대전이 광주의 4무 4패로 한 번도 이기지 못했거든요.
음.
황선홍 감독이 부임하자마자 그 징크스를 깼어요. 또 부임 첫 승이기도 했었고요. 대전이 이 흐름을 이어갈지 어떻게 이어갈지 궁금한 가운데 양 팀의 골 분포 보니까 초반 15분, 마지막 15분에 골이 많이 났더라고요. 여러분들 이 시간대에 좀 집중해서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대전에서는 이 광주의 압박을 풀어줘야 할 밥신을 키 플레이어로 꼽고요. 광주에서는 아무래도 마무리에서 차이를 만들어줄 수 있는 선수죠. 아사니를 키 플레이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사니. 네.
자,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같은 시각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전북과 서울의 전설 매치입니다.
네, 지난 6월 29일 최근 맞대결이었죠. 서울이 5대1로 승리하면서 전북전 7년 무승 징크스를 끊었습니다. 그 이후에 첫 만남이라 전북 선수들과 전북 팬들은 이날만 벼렀을 것 같고,
아, 그날 패배는 아마 굉장히 쓰라렸을 겁니다.
네, 뭐 다른 사건도 있었고 여러모로 분위기에 영향을 많이 미쳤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최근에 전북 분위기는 좋습니다. 그때와는 다르다고 분명히 말할 것 같은데요.
최근 포항과 인천을 연속해서 잡고 최하위에서 탈출해서 10위에 올랐습니다. 기동성 있는 풀백을 배치하고 척추 라인에 경험 있는 선수를 세운 다음에 단단함과 끈끈함이 생긴 것 같고요. 여름에 선수를 많이 영입한 이유를 지금 최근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도영 감독이 현재 체제를 유지하지 않을 이유는 없기 때문에 지난 두 경기와 비교할 때 큰 변화를 줄 것 같지 않고요. 특히 안현범, 박진섭, 홍정호, 김태현 이 포백과 골키퍼 김준홍, 네, 여기에 한국영, 김진규, 중미, 여기에 뭐 이영재, 안드리고 에르난데스, 이선, 티아고 원톱 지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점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김준홍 잘해.
다만 서울이 최근 K리그 1에서 가장 에너지가 넘치고 경기력이 좋은 팀으로 꼽히고 있고 5연승을 질주할 정도로 기세도 좋아서 그런 팀을 상대로 기존 그대로 전략을 나설지 아니면 맞춤형 전략을 꺼낼지도 궁금합니다. 최근 두 경기 기준으로 이승우, 송민규, 권창훈, 김진수, 전진우, 네, 이 선수들이 지금 벤치에서 대기를 했죠.
아, 어마어마하네요.
얼마든지 선발로 나설 수 있는 그런 자원들이라고 할 수 있고요. 22세 자원인 전병관도 지금 스쿼드에 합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
네, 서울은 공격 쪽은 로테이션, 중미 아래는 고정적인 라인업으로 최근 성과를 냈는데 변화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일단 수미로 성공적으로 변신한 최준, 뭐 개인적으로는 수미보단 라이트백이 더 잘 어울린다고 보지만 이런 최준이 누적 경고로 빠집니다.
저도요. 저도요. 아,
네, 최근 5연승이 최준이 포변을 한 시점과 정확하게 일치하기 때문에 최준의 공백을 어떻게 메우냐가 중요한데요. 지금 기성용이 부상 중인 상황이라서 아마도 류재문이 지금 나설 것으로 보이고요. 아니면 이승모를 한 칸 내리는 방법 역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부상설이 돌던 지금 뭐 병원에서 발견이 됐다. 최근에 본체라고 할 수 있는 야잔이, 네, 이 선수가 지금 공중볼 그리고 빌드업 다 된다고 해서 지금 평가가 굉장히 좋은데요.
아, 좋아요.
갈비뼈 쪽 문제로 이날 경기 출전이 미지수입니다. 만약에 야잔이 빠진다면 권완규가 투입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최근 5경기에서 단 1실점, 이 안정감을 이날도 유지하기 위해서 김기동 감독이 어떤 수를 꺼낼지, 그 수에 김도영 감독이 어떻게 대응할지 영리한 두 감독의 수싸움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키플레이어는 전북 김진규, 서울 이승모로 하겠습니다. 뭐 양팀 공격 자원에 좋은 선수들이 많지만 최근 양팀의 중원 본체라고 볼 수 있는 두 선수를 키 플레이어로 꼽겠습니다.
맞아요.
네, 마지막 경기입니다. 같은 시각 강릉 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강원과 수앱전입니다.
선두 싸움의 분수령이 될 두 시도민 구단의 맞대결입니다.
돌풍팀들. 네.
강원 승점 50점으로 1위고요. 수원 승점 47점으로 3위입니다.
4연승의 신바람을 냈던 강원이 지난 라운드에서 서울원정이 0대2로 패했죠. 윤정환 감독은 뭐 경기 후에 완패를 시인하면서 아직 우리가 우승까지 가기엔 좀 부족한 팀이다라는 평가를 내렸는데요. 선수들도 자극을 좀 받은 것 같습니다. 서울전 후에 선수단이 3, 3, 5 모여서 굉장히 진중한 분위기 속에서 미팅을 했다고 해요.
음.
이제 이 우승이 좀 가시권에 있잖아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긴장감, 뭐 사명감 이런 게 선수단 전체에 있는 상황이라는 게 강원 내부의 설명이었고요. 일단 강원 입장에서는 서울의 그라운드 컨디션이 제대로 적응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강릉에서의 경기가 상당히 좀 반가울 것 같고요. 여기에 가브리엘과 김희석이 선수단과 본훈련을 함께하면서 복귀각을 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공격과 허리진의 큰 보탬이 될 전망이고요. 기존의 이지솔, 김대우 정도로 제외하면 이렇다 할 부상자는 없는 상황입니다. 강원은 이 양민혁, 황문기가 국대에 선발되는 등 일단 지난 경기 패배보다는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올릴 수 있을 만한 호재가 좀 많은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수앱은 지난 경기에서 제주를 5대 0으로 완파했습니다. 물론 헤이스의 퇴장이 있었지만 수앱의 힘을 확실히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광주와 대전에 연패하면서 아 이거 확실히 빠진 선수들의 공백 느껴지나 했는데 지금 울산에서 제주 잡으면서 다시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음.
확실히 김은중 감독의 능력이 있는 게 안데르손을 중앙으로 옮긴 이 프리 롤 이걸로 이승우의 공백을 메웠고요. 손준호를 잘 활용하면서 수비 쪽에 굉장히 클 거라고 했던 이 권경원의 공백까지 잘 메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데르손은 뭐 지금 거의 리그 최고 선수다 라는 평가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미친 활약 보여주고 있고요. 지난 경기 2골 1도움 라운드 MVP까지 올랐습니다. 여기에 또 울산전에서는 주민규 퇴장당했고요. 제주전에서는 헤이스가 퇴장당하면서 약간의 운까지 좀 따르게 있는 수원FC입니다.
음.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집중력이 좋은 상태, 여기에 김은중 감독이 선수단을 고르게 쓰면서 체력 안배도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수앱은 정동호, 안병준, 김태환이 부상인데 정동호와 안병준은 잘하면 이번 경기 가능할 것 같다는 내부 이야기입니다. 노경호는 지난 경기 퇴장으로 이번 경기 나설 수 없습니다.
네.
앞서 두 번의 맞대결에서는 강원이 모두 승리를 했습니다. 강원 최근 수앱전 3연승인데요. 그에 앞선 4경기에서는 수앱이 3승 1무로 우위에 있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지금 흐름이 완전히 넘어갔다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음.
게다가 또 강원은 홈에서 9승 3무 2패를 기록할 정도로 아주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공격이 장난이 아닙니다. 홈에서는 지금 경기당 2.5골에요. 무득점 경기가 아예 없습니다.
음.
수앱 입장에서는 수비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에서는 이 첫 대표 승선의 감격을 누린 황문기를, 수앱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물오른 에이스 안데르손을 키 플레이어로 꼽겠습니다.
네.
자, 29라운드 프리뷰 해봤습니다. 이번 라운드도 대박 경기, 대박 관중 기원하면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